이번에는 또 어떤 스토리들을 담고 있는지 포카도 너무 예쁘죠? 찬물에 담으면은 색깔이 바뀐대요. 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 빈이에요. 오늘은 신우 작가님의 베이비 고스트 베어 리뷰입니다. 먼저 요 택배 뜯고 무드등이랑 함께 이번 신상 리뷰해볼게요. 이번에는 유니팝콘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무드등도 유니팝콘에서 구매를 했고 랜덤 피규어도 유니팝콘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유니팝콘은 유튜버 각토리님이 운영하시는 쇼핑몰인데 여기에서 신우 작가님 피규어를 구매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 유니팝콘이랑 타이니빌이 공식 수입 업체고요. 오프라인 중에서는 헬로스미코에서도 판매를 하는데 가장 저렴한 건 유니팝콘이었어요. 이렇게 풀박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짠! 오, 유니팝콘에서 구매하니까 요괴냥 수비대 스티커랑 엽서까지 주셨네요. 짠! 대박. 유니팝콘이 가격도 가장 저렴하게 판매했는데 사은품까지. 배송은 조금 느렸어요. 주문이 많아서 배송은 조금 오래 걸렸고. 짠! 더 시크릿 베어 가든. 오늘 요거 개봉해볼게요. 박스 테두리에 이렇게 하트로 되어 있고 gardening을 하고 있는 베이비 고스트 베어고요. 옆면엔 이렇게 미로가 있어요. 이런 것도 너무 귀엽고. 아, 박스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윗부분까지? 짠! 이렇게 더 시크릿 베어 가든 리뷰를 시작할게요. 요 무드등 먼저 개봉을 해볼게요. 이렇게 베이비 고스트 베어라고 적혀있고요. 이 무드등은 아직 판매 중이고요. 저 랜덤 피규어는 현재 품절입니다. 유니팝콘에서는. 아! 여기 뚜껑 부분에 일러스트 너무 귀엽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먼저 요거 선 USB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고요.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설명서는 모두 중국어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유니팝콘 사이트에 이거 번역된 게 있어서 이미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무드등을 잘 안 사는 이유가 잘 안 쓰기 때문인데요. 딱히 쓸 일이 없기도 하고 해서 무드등은 잘 안 사는데 너무 귀여워서 이건 살 수밖에 없었어요. 짠! 베이비 고스트 베어 모양의 무드등입니다. 위에 이렇게 아기곰이 하나 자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얘는 살짝 딱딱한 피규어처럼 들어가 있고요. 이 몸통 부분은 이렇게 말랑말랑한 실리콘 재질입니다. 얼굴이랑 입 부분에 펄 표현이 되어 있고요.
위에 아이는 너무 귀엽게 자고 있어요. 밑에 부분에 보면 여기 선을 연결해서 유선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건전지를 넣어서 무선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3단계가 있어요. USB, off, 건전지. USB로 두면 USB로 연결해서 키는 거고 중간으로 두면 off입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으로 두면 건전지. 지금 전 USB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요 모양. 5핀 케이블인가? 맨 왼쪽으로 하면 오! 3단으로 밝기 조절이 된다고 해요. 오! 이렇게 베이비 고스트 베어를 아프게 때려주면 밝기 조절이 됩니다. 너무 귀엽죠? 베이비 고스트 베어 무드등 먼저 리뷰를 해봤고요. 그러면 랜덤 피규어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부터 볼게요. 메인 아트에 있는 아이는 시들어버린 꽃에 물을 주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이번에는 또 어떤 스토리들을 담고 있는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기본 총 12종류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시크릿이 두 가지입니다. Hidden, Big Hidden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번에는 시크릿 피규어뿐만 아니라 포토카드도 유니크 카드가 있다고 해요. 유니크 카드가 나오는지도 한번 봐야겠습니다. 이번에 이 토끼들도 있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시리즈인데 빨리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디자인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다 이뻐서 다 소장해야 되는 그런 가치가 있습니다. 요거는 무게추. <gasps> 아, 대박. 진짜 신우 작가님, 제 지갑을 가지세요. 와, 너무 예쁘다. 더 시크릿 베어 가든이라고 적혀있고요. 여기에 이 봉투에도 일러스트가 너무 귀엽죠. 베이비 고스트 베어 블라인드 박스 벌써 6번째입니다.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 둘, 셋! 어? 요 조그만 아이가 하나 나왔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가 있었나? 짠! 아! 얘 버섯이구나! <gasps> 우와. 요렇게 기본 아이에 짜잔! 독버섯이 됩니다. 와, 너무 귀엽다. 이게 이렇게 따로 있을지는 몰랐어요. <gasps> 포카도 이뻐. 어떡해. 포카도 너무 예쁘죠? 어머. 파인딩 유니콘 신우. 짠. 이건 기본 포카인 것 같아요. 이렇게 첫 번째는 포이저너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버섯 헤드 부분에 XX로 눈이 되어 있고요. 여기 한 입 베어 물어서 독에 감염이 됐습니다.
눈이랑 입 부분에 펄이 들어가 있고요. 입 밑에 눈에 눈물도 흘리고 있어요. 입 밑에 독이 있고요. 보기만 해도 독버섯인데 얘는 왜 먹었을까요? <laughs> 그리고 요 피규어가 찬물에 담으면은 색깔이 바뀐대요. 이 버섯 부분이 바뀌는 건지 얘가 바뀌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까요? 일단 찬물을 담아서 컵을 가져왔고요. 얘는 안 변하는 것 같지 않아요? 얼음물에 넣어야 될 것 같아서 다시 얼음물로 넣어볼게요. 이렇게 얼음에 닿아야 색깔이 변하는 거였네요. 거의 손에 닿으면 금방 또 색깔이 돌아오거든요. 이렇게. 다음, 얘 왜 이렇게 가볍지? 진짜 가벼운데 예상해보자면 요거? 요게 엄청 가벼울 것 같은데. 두 번째, 하나, 둘, 셋. 어? 제가 예측한 딱 그 아이예요. 우와, 우와, 이런 식으로 들어있다니. 포장도 엄청 꼼꼼하게 잘 되어 있죠. 와, 너무 이쁘다. 시크릿 가든으로 향하는 문입니다. 이렇게 결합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문처럼 생겨서 시크릿 가든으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 베이비 고스트 베어가 보입니다. 짠! 요 아이는 시크릿 레터라는 아이네요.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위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빈티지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시크릿 가든, 그리고 여기 열쇠 구멍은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그만 유령곰, 편지 앞에 이렇게 넙죽 엎드려져 있는 모습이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 쬐끄만 애도 눈은 펄이 들어가 있고요. 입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요거. 밑에 라이트를 넣어서 이렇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피규어입니다. 너무 신기해. 엄청 투명하고 예뻐지죠? 짠! 다음! 얘도 꽤 가벼워요. 하나, 둘, 셋! 어? 헉, 우와! 얘 누구지? 요 아이는 세이프 크래커 금고털이범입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얘가 엄청 가벼운 편이거든요. 그거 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눈은 X랑 하트 되어 있고 한쪽 눈은 반쯤 감고 있습니다. 양쪽 귀에 이렇게 나사가 박혀있는 모습이고요. 등 뒤에 금고가 있습니다. 여기 자물쇠 모양이 있고요. 몸 안쪽에 이렇게 하트가 떨어져 있습니다. 밑에 조명을 켜서 이렇게 투명하게 만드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벼웠던 겁니다. 소재가 달라지면 다 이유가 있었네요.
심장 부분도 이렇게 투명해지고 금고 안쪽이 투명하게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영롱하다고 생각했는데 더 영롱해집니다. 얘 진짜 색감 영롱하고 엄청 예쁩니다. 신우 작가님이 진짜 잘 쓰는 그런 색감 표현이 마음에 들어요. 짠! 금고털이범이 정원에 도착했다. 다음! 하나, 둘, 셋! 오! 오오오오! 이거 아까 그 금고털이범이랑 세트로 나오는 시크릿 키퍼입니다. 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란색 아이고요. 시크릿 키퍼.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전체적으로 쨍하고 예쁜 노란색이고요. 살짝 울고 있는 아이. 여기 이렇게 얼굴이 있고요. 너무 귀여워. 이건 뭐야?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크릿 세이프. 여기다가 편지를 넣으면 Top secret. 어쩐지 이게 왜 없나 했어. 여기 홈으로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살살살 돌려주면 편지의 비밀을 지켜줄 거예요. 요 아이를 잡아야 돼요. <laughs> 다음! 하나, 둘, 셋! 오! 아, 귀여워! 짠! 제가 진짜 갖고 싶어 했던 토끼 모양 베이비 고스트 베어입니다. Wild Flower Bunny고요. 1번 너무 귀엽죠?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머리 위에 꽃을 하나 얹고 있고요. 토끼 귀 쫑긋 하고 있고 여기 X눈. 예전에 신우 작가님 피규어 중에 이 토끼 모양 그게 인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게 한정판으로 나왔던 거였어요. 이렇게 기본 랜덤 피규어로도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토끼 이빨을 꽃잎으로 표현한 게 너무 아이디어 좋지 않아요? 귀여워. 여기 이렇게 주근깨가 있는 베이비 고스트 베어고요. 꽃잎을 따면 안 되는데 꽃잎을 이렇게 따고 있는 아이입니다. 몸통은 무광인데 은은하게 이렇게 광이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꽃이랑 요런데 펄감이 살짝씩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영롱하고 예쁩니다. 요즘에 구절초가 딱 예쁘게 핀 시기인데 요 아이 데리고 가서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짠! 자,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벌써 반 뜯었네요. 하나, 둘, 셋! 아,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귀여워. 근데 유니크 카드는 진짜 안 나오네. 짠! 여섯 번째로는 Flower Grave가 나왔습니다. 꽃에 파묻힌 유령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밑에서 보면 이 곰발바닥 어쩔 거야. 너무 귀엽잖아. 유령곰만 이렇게 fluffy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 꽃은 굉장히 영롱하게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꽃무덤에 파묻힌 모습이라 진짜 귀여워요.
너무 이쁘다. 이 발바닥 진짜 어쩔 거야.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어떻게 이렇게 디자인을 하실 생각을 했는지. 진짜 신우 작가님은 천재야. 짠! 자, 다음. 오, 이거는 <laughs> 모래시계다. 하나, 둘, 셋. 뭐야? 어떻게 들어가 있는 거야? 와! 나도 유니크 카드 뽑아보고 싶다. 짠! 이번에는 시크릿 타임이라는 아이가 나왔습니다. 모래시계예요. 와, 근데 일러스트로 봤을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와, 위에서는 이렇게 하트 모양 열쇠입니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시크릿이라고 적혀있고, 뭔가 시크릿 가든이라서 다 이렇게 시크릿 시크릿 하니까 하나하나가 다 시크릿 같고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위에는 장미꽃이 이렇게 열쇠를 머금고 있고요. 밑에 베이비 고스트 베어가 이 열쇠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느낌인가 봅니다. 아, 여기 이렇게 열쇠 구멍이 있네. 이 열쇠가 떨어져서 이게 여는 건가? 항상 신우 작가님 피규어는 뭔가 이런 색다른 스토리를 항상 담고 있어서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처럼 상상력이 부족한 사람도요. 짠! 다음! 하나, 둘, 셋! 어! 와, 이거 메인 아트네. The Last Moment. 얘는 또 이렇게 무광으로 들어갔네요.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개인적으로 신우 작가님 피규어의 매력은 유광과 무광을 적절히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의 고스트 베어가 연두색 모자를 쓰고 있고요. 머리 위에는 이게 물뿌리개가 있고 클리어 파츠로 물이 나오고 있어요. 꽃이 죽어서 울고 있는 모습이에요. <laughs> 이 축 늘어진 꽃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쩜 이렇게 하나하나 다 다르게 표현을 하시는지 너무 귀엽습니다. 이번에 아이들이 조금 전체적으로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 짠! 너무 귀여워. 벌써 몇 개 안 남았네. 이렇게 신우 작가님처럼 스토리를 담고 전체적으로 좀 구성을 이쁘게 해주시는 작가님들의 언박싱은 너무 즐겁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공들여서 배경을 생각하고 촬영을 진행해요. 그래서 정말 촬영하는 것도 너무 즐겁고 편집하는 것도 너무 즐거워요.
짠! 하나, 둘, 셋! 얘도 너무 이뻐. 요 아이는 굉장히 심술궂게 생겼잖아요. 나리 가드너. 짠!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전체적으로 파란색 몸뚱아리라서 뭔가 스머프가 생각나는데요. 몸에 이렇게 꽃을 달고 있는데 꽃이 이렇게 다 울고 있거나 화가 나 있어요. 못된 정원사입니다. 주근깨가 표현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무광에 이렇게 모티브들을 하나씩 주렁주렁 매달고 있어요. 모종삽도 이렇게 부서져 있고 저는 특히나 이 꽃 모양이 너무 <laughs> 귀여워요. 화가 난 듯한 표정. 너무 귀여워. 와, 이제 3개밖에 안 남았어요. 하나, 둘, 셋! 아, 이거 너무 갖고 싶었던 거예요. 짠! 이거는 스포 영상이 나왔을 때부터 기대했던 아이인데요. 허그미라는 아이입니다. 근데 선인장을 허그하라니. <laughs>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이 선인장이 얘한테 붙어서 얘는 이렇게 죽어가고 있고요. 선인장은 뭔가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 삐죽삐죽 선인장. 여기 이렇게 꽃이 있고요. 무광과 유광이 함께 있어서 굉장히 색다른 느낌이죠? 그리고 둘이 있어서 화분이 이렇게 빠개지고 있어요. 뒤에 하트가 이렇게 쪼개지고 있고, 보통 정원 컨셉 하면은 초록초록 노랑노랑 할 텐데 이번 컨셉은 약간 푸른기가 많이 다 돌아서 굉장히 또 색다르고 예쁘죠? 짠! 이제 2개 남았습니다. 얘는 왜 이렇게 뚱뚱하지? 그냥 세로로 들어가서 뚱뚱했던 걸로. 하나, 둘, 셋! 이거 미로, 미로. 얘도 너무 이쁘던데. 솔직히 안 이쁜 게 어딨냐고. 짠! 메이즈 가든입니다. 이렇게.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아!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아, 얘가 이렇게 울고 있는데 이 눈물이 여기 구석에 쌓이는 거예요. 어머, 어떡해. 여기 테두리 부분이 이렇게 울퉁불퉁해서 약간 나무 느낌도 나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미로 부분이나 눈 부분이 핑크색이라서 굉장히 예쁘죠? 꼬리가 뭔가 나무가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너무 귀엽다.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귀엽습니다. 짠! 이렇게 두 개의 초록색 아이들, 이 아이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짠! 마지막입니다. 시크릿은 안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안 나온 아이가 제가 갖고 싶었던 아이이기 때문에 <laughs> 시크릿은 나오면 안 돼.
하나, 둘, 셋! 토끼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유니크 카드는 저에게 와주지 않았습니다. 정박스여도 괜찮아. 이 아이가 너무 귀엽거든요. True or Lie 라는 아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이게 선행 영상에서 정원을 돌아다니면서 여기 잃어버린 퍼즐을 찾는 그런 영상이었는데 너무 귀여웠어요. 울면서 퍼즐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 또다시 이빨 너무 귀엽고요. 머리 위에 화분을 하나 얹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화분에는 거짓말이라고 적혀 있어요. 퍼즐이 이렇게 하나씩 빠져있는 듯한 모습이고요. 진실이라는 퍼즐을 찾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신우 작가님의 이 베이비 고스트 베어 시리즈가 이 사랑의 상처를 받은 아기 곰들이 죽어서 유령이 되어서 복수를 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요 아이는 사랑할 때 진실과 거짓 속에서 많이 힘들어했던 그런 아이인가 봅니다. 여기 시크릿 베어 가든에서는 행복하기를. 짠! 이렇게 12개 모두 개봉을 해봤고요. 진짜 전체적인 컨셉이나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리뷰하는 시간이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그럼 아이들 좀 더 잘 보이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만든 정원에 유령곰들을 올려봤습니다. 이렇게 진열할 만한 공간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꾸며서 진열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